안녕하십니까, 사파 사경환입니다. 제가 현재 유튜브 관련해서 한 달 정도, 2020년 5월 19일부터 제가 실제로 수익을 발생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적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 건데, 교육업이 해당 유튜브에서 왜 성공을 못하는지에 대해서도 병행해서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면, 저는 사회조사 분석사라는 전문 통계 관련한 자격증과 업무에 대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강의를 하고 있고, 도서와 그런 거, 그다음에 무료 카페를 계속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 실적을 잠깐 보여드리면, 자, 네이버인데요. 네이버에서 제 카페를 말씀드리면 현재 45,000명, 45,000명 열매 1단계입니다. 현재 열매, 그러니까 통계 분야에서는 네이버 책, 가장 회원수도 가장 많고요. 등급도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12년 동안 카페를 무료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별다르게 해당 부분을 계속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활동을 한 게 꽤 됐습니다만은 최근에 한 두 달 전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좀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유료화 된 거는 5월 19일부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6월 14일이라 한 달이 좀 넘었습니다. 결과 46,000원 정도의 수익이 나오고 있어서 하루에 많은 때는 이러지만 작을 때는 600원, 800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는 1,300명, 1,400명 정도 되실 것 같고요. 해당하는 구독자 수는 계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데, 이거 수익으로는 교육업으로는 상당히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관련해서 교육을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려서 조금 수익을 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포기하시는 것들을 우선적으로 권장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한번 볼게요. 사회조사 분석사 하더라도 포기하시는 게 더 수익으로는 안 됩니다. 현재 1,400명 정도 동영상만 366개입니다. 그리고 매일 한 일주일에 두세 개씩 올려드리고 있고요. 다른 데보다도 훨씬 더 많은 회원수를 가지고 있고 동영상도 좀 많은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교육업을 가지고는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수익을 내는 거는 거의 현실적으로 힘들다는 것을 좀 한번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재생 목록 중 하나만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특히 시장조사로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게 20시간짜리인데 일반적으로 제가 강의를 하게 되면 일반 수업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시장조사론 이 온라인 강의하면도 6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입니다. 요거만. 근데 거의 동일하게 올려도 해당 부분이 잘 안 돼요. 네, 그래서 해당 교육업으로는 해당 부분을 유료 컨텐츠로 해서 해당하는 부분은 상당히 어려울 거다. 그래서 다시 한번 사례로 한번 말씀드리고, 저는 비용보다는 좀 홍보랑 여러분들의 뭐 사회조사 분석사라는 좀 관심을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확대 대중성을 위해서 만드는 거지 제 수익을 위해서 만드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즘 들어서 제가 지난주부터 조금 오프라인 강의를 좀 시작을 좀 일부 좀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느라고 한 일주일 정도는 제가 많이 못 올렸는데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이런 내용들을 한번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 사회조사 분석사 합격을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해당되는 사회조사 분석사 제 활동 영역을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죠. 겸사겸사. 네이버에서 사회조사 분석사를 검색하시면 책 부분 보겠습니다. 책을 보시게 되면 관련도 순, 지금은 필기가 끝났고 이제 실기 기간이죠. 실기 기간이라서 관련도 부분이 필기 부분보다는 실기 부분에 조금 많이 판매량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이게 다 1위였는데 계속 순위가 좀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부분에서 제가 아직 이론 도서가 아직 제가 집필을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인데, 이거는 조금 2021년까지 전에는 제가 한번 집필을 해서 이 부분을 다 좀 개선할 수 있도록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참고적으로 제가 집필하지 않은 도서를 카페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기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자, 왜냐하면 저 역시 그렇게 많이 검수함에도 불구하고 오타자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다른 도서에 대해서 제가 뭐 오타냐 타짜냐 그렇게까지 제가 논설을 설명드리기는 어렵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그냥 도서는 그 해당하는 도서 저자에게 여쭤보시는 것이 더 정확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아마 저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실시간까지는 아니어도 2, 3일 안에 답변 드리는 도서를 그렇게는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다른 도서에 대해서는 저한테 뭐 이 도서에 대해서는 뭐 답변을 그런 거는 저한테 질문하시는 것들은 조금 제가 답변 드리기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상으로 해당되는 실적과 이런 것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사파 사경원이었습니다.